네, 장관님. 뭐 시간이 짧아서 주로 그냥 제가 여러 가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장관님, 그 구칠 대책 이후에 잠잠하던 서울 부동산이 비규제 지역으로 이렇게 흘러들어가는 투기 수요의 일시적인 풍선 효과로 다시 좀 상승하고 있는 추세가 있습니다. 아, 제가 사실은 우리 더불어민주당 추석 전에 더불어민주당 원내대책회의에서 추석 밥상 민심을 위해서라도 추석 전에 아, 추가 규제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도 이제 추가 대책은 나오지는 않았는데 아까 뭐 김은혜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도 나왔고 뭐 요즘 기사도 나오는데 곧 아마 추가 규제를 준비하는 모양이죠?
예, 의원님 잠깐 말씀드리면요. 어, 추석 전에 어, 부동산이 일정하게 급등한 그 현상이 발생하면서 어, 국토부 차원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긴급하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네네. 네.
다만 부동산 그 대책 발표가 급하다는 이유로 빠르게 즉각 즉각 대응하기보다는 오히려 금융이나 또 공급 문제, 규제 문제, 세제 문제와 같이 종합적인 대책으로 대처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금융이나 다른 부분은 제외하고 부동산 가격 공시 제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항상 뭐 국감 때도 지적되던 건데요. 사실은 뭐 현실화율 조정이라는 단기적 이슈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동산 가격 공시가. 그러니까 저는 부동산 가격 공시 제도의 근본적으로 객관적 확, 객관성 확보와 신뢰성 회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장관님, 새 정부에서도 현행 이 부동산 가격 공시 제도를 개편하려는 어떤 계획이 있습니까?
예.
아, 예, 예.
현재 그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거의 상당 부분 많이 진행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현행 부동산 가격 공시 제도는 이십 년 사월 기존 법적 근거 없이 사용되던 시세 반영률을 법률의 규정에서 공시가격이 적정 가격을 반영하도록 시세 반영률 목표를 설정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오, 저거 피피티 잠깐 보시면 문제는 기존 시세 반영률이 공동주택 기준 육십구 퍼센트로 시세보다 낮고 부동산 유형별로 시세 반영률이 상이해서 신뢰성에 있어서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네.
이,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는 삼십 년까지는 부동산 공시가격 시세 반영률을 구십 퍼센트까지 상향하는 계획도 수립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 계획을 폐기하고 시세 반영률을 기존 육십구 퍼센트로 환원해서 이후 집, 집값 상승에 단초를 제공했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어, 현재 그 시장 가격과 공시가격의 격차가, 격차 문제가 다양한 형태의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제 국토부에서는 어, 현재 그 진행하고 있는 수준에서 진행하는 걸 좀 원칙으로 해서 접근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이게 보니까 해외 사례를 잠깐 보니까 일본은 정상적인 거래 가격, 네덜란드는 객관적 시장의 교환 가치, 미국 뉴욕시도 시장 가치, 다만 이제 대만이 이제 집값의 과세를 위해서 공시지가는 시세 이십 퍼센트, 뭐 이런 등 공고현가는 시세 구십오, 구십삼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우리나라 경우 법문상으로 공시가격이 시장 가치인 것으로 이해는 되지만 실제로 시세 반영률 적용 비율이 어떻게 산정되는지는 제시되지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조세 형평성 문제를 초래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어쨌거나 제가 시간이 없어서 뭐 또 다시 제가 서면 질의도 하겠습니다만 단기적으로는 현행 법령 내에서 공시가격 산정의 기준을 명확히 예측한 시세 반영률 체계를 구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그러니까 그 비주택이나 어, 주택 등 부동산 유형별로 평가 방법을 달리 도입할 필요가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국토부의 의견도 어, 저희 의견실에 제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장관님, 제가 그 공항 소유권 운영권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죄송하지만 장관님, 우리나라 공항의 소유 주체가 누군 줄 혹시 아십니까? 국토교통부인지 한국공항공사인지 아니면 뭐 사인인지?
인천공항하고 한국공항공사하고 예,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럼 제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사실은 제가 참고 자료를 띄워드리고 싶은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 영상 시간이 아까워서 영상은 재생하지 않는 걸로 하고, 이게 이제 무안공항 사고 이후에 방위각 시설과 관련해서 이제 국토부에서 기자 브리핑을 하, 그 당시에도 보면 전국 공항 시설물 설치 현황과 재질, 설치 연도, 관리 현황 질문에 답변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좀 못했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에어사이드 방위각 시설 소유 주체인 국토부에서 무안공항 시설 현황과 관리 상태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거나 주체들과 통합 관리하지 못한 난맥상을 좀 보여줬는데, 이게 바로 공항 시설의 소유권과 운영권이 모호해서입니다. 예컨대 인천공항을 제외하고는 전국 민공항, 군공항 모두 한국공항공사가 landside와 airside 운영권은 가지고 있습니다. 운영권은. 그러나 소유권은 공사가 단독으로 가진 곳이 일곱 개, 김포, 제주, 양양, 울산, 청주, 포항, 경주, 군산. 공사와 국가가 공유하고 있는 것이 여섯 개, 여수, 김해, 대구, 광주, 사천, 원주. 국가가 단독으로 가진 곳은 한 개소, 무안입니다. 이를 시설, 건물 등으로 또 세분화하면은 더 복잡해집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토부에서도 이걸 파악하고 있는 게 있으면 시설, 토지, 건물 주체별로 이걸 그 의원실 한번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예, 예.
이게 보니까 정부가 한국공항공사 설립 당시에 전체 현물 출자를 할 때 과도한 세금 부담이나 이게 이제 공사 재무구조 악화 방지, 항공안전과 직결되는 공항시설의 공공성 확보 등 때문에 군공항 이제 활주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관리권 출자를 병행했기 때문인데요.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이 소유권과 운영권 불일치가 가져오는 문제가 관리 책임도 불명확하고 재산관리 효율성도 저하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한국공항공사법 일부 개정으로 공항시설 소유 운영 이원화 완화, 뭐 landside 미출자 국유재산에 대해서 현물 출자를 추진 중에 있는 것은 의미 있는 것으로 제가 보이는데요. 그런데 landside 소유권 이 분점 상황이나 airside의 소유권 운영권 분점은 여전히 남아있는 과제라고 보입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행 그 공항별 airside와 landside 소유권 및 운영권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를 통해서 개선 방안을 마련해서 종감 전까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장관님 오늘 뭐 아까 그 건설회사 관계자들도 오고 의원님들께서도 이 건설산업체에 대해서도 상당히 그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새로운 제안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관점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S물산 건설 부분이 이십삼, 이십사 년에 이 년 연속 사망사고가 없었는데 이게 이십일 년 국내 건설사 중 처음 도입한 작업중지권 덕분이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건 뭐 그냥 간단히 얘기를 하면 그 지금 우리가 보면 산업재해나 사망사고를 유발한 건설사에 대해서 벌칙만 있지 않습니까? 중대재해처벌법 이렇게 했는데 예를 들어서 S물산 건설 부분처럼 산업재해를 획기적으로 줄인 건설사에 대해서 건설안전 포상을 혹시 주면 산업안전을 위한 당근과 채찍을 함께 주어야 한다고 봅니다.
예.
예를 들어서 관급공사 같은 데는 건설안전 건설사에 대해서 피큐 심사 시 가점을 좀 준다거나 내지는 그 일시적으로 어떤 그 재해 때문에 그 불이익을 받았더라도 일정 정도 시한이 지나면 그 불이익을 감해 준다거나 그다음에 또 건설안전 건설사 등에 대해서 시공능력 평가액을 가산해 준다거나 그다음에 작업중지권 사용 등에 따른 건설안전 비용, 비용을 건축 가산비에 예, 포함시킨다거나 뭐 이렇게 하면 이런 방안을 혹시 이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재밌는 생각이긴 한데요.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저는 굉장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예. 네, 그런 방법도 당근과 채찍이 좀 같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비아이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그 작년하고 올해 걸쳐서 사 회 연속 걸쳐서 비아이엠 정책, 정책 토론회를 개최를 한 바 있습니다. 아, 공공은 물론 민간 건설 현장에서 비아이엠 도입 확산이 여전히 더딘 상황입니다. 이 피피티 한번 삼 번 띄워보실래요? 정부가 이미 이십오 년부터 이제 공공건축물 이십삼 년, 이천삼십 년부터 전, 어, 공공사업에 비아이엠을 적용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는 했습니다. 발표는 했는데요. 정부 차원의 비아이엠 논의의 본격적인 시작은 사실은 이천십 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범 도입 권장 및 의무화를 추진해 왔는데 벌써 약 십오 년 이상이 이렇게 흘러버렸습니다. 이게 근데 이 적용 활용 현황을 제가 좀 봤는데요. 좀 재밌는 것도 좀 봤습니다. 그러니까 엘에이치 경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엘에이치 때 이것도 물어볼 생각이긴 합니다만, 엘에이치가 사옥을 설계부터 시공, 시공까지 전면 비아이엠이 적용된, 에, 적용해서 사옥을 지었어요. 사옥을 지었는데 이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실제로 뭐 이제 삼 차원 정보도 매칭을 해서 시설물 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했다고는 했습니다만 실제로는 그 설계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더라고요. 단순히 이제 연구 모델 수준 정도이고 활용 기능도 전혀 없습니다. 장비를 두는 공간 구성도 안 돼 있습니다. 매칭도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정상적인 운용 자체가 불가해서 활용이 아예 불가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보니까 비슷한 시기에 출발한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비아이엠을 이미 국가표준으로 확산을 시켰고요. 그, 그런데 우리 이제 국토부는 아직도 선언적이거나 보여주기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제가 이제 그 관계자분들을 좀 면담하면서 보니까 아, 우리 이, 우리 이제 국토부에서는 비아이엠이 정책으로서 시행된 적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법 제도적 근거를 갖고 정책으로 고시되거나 관련 기관의 공문으로 시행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세종부천 고속도로 지난 이월에 열 명의 사상자를 냈지 않습니까? 이때 이제 사고조사위원회 결원 중에 어떤 얘기가 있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단계별로 시뮬레이션하고 이를 통해서 계획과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체계로 변환할 필요가 있다라는 지적이 있었는데, 이게 바로 사실은 비아이엠이 가장 효율적이고 적절한 도구라고 저는 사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비아이엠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문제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게 이 자산관리 원칙에 기반한 한국형 데이터 관리 표준 자체가 없어서 저도 이제 국토부 공무원들하고도 얘기해보고 관련 공공기관들하고도 얘기를 좀 해보니까 문제는 한 번 더 있죠. 어, 데이터 표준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 공공기관, 공공부문에는 발주기관의 빔 데이터의 사, 사유, 사후 활용 의무를 줄 필요가 있고, 어, 국토교통부에는 이를 감독 평가할 책임을 법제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뭐 답변할 시간도 안 드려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이건 제가 정책 제안으로 드리는 거니까 한번 받아주시고요.
예. 예, 예.
주택도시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수요자 중심의 금융 비중을 크게 이렇게 늘려왔는데요. 피피티 이십팔 번 이렇게 보면, 아, 이게 이제 표를 보시면 주택구입자금, 전세자금, 이 차 보전 지원 등 주택도시기금 내 수요자 금융 부분 결산 규모가 되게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벌써 그러니까 이십일 년에 십 점 칠 조에서 이십오 년에 십오 점 구 조 이 정도로 그, 음, 증가를 했는데요. 다 결혼을 하고 쭉 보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어, 국민주택 채, 아, 국민주택 채권을 만기 다양화를 해야 하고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주택 채권 입찰제를 도입할 것을 제가 제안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거 서면 질의로 자세하게 좀 하겠는데요. 음, 이 주택도시기금 중에서 국민주택 채권이 차지하는 비율이 많이 줄었어요. 십구 년에 이십 점 칠 퍼센트에서 이십사 년에 십일 점 팔 퍼센트로 급격하게 감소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니까 이게 이제 채권 발행 그 원인 중에 가장 많은 게 이제 소유권 이전이나 보존, 저당권 설정 등의 부동산 거래에 따른 비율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부동산 경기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국민주택 채권에 대한 의존도가 이제 주택도시기금이 높다 보니까 기금 수입 측면에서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고 이제 부동산 침체기에는 특히나 아, 구조적 취약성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이거, 근데 전에 보면 이게 이 취약성 보전하고 장기적 관점에서 보자고 만기 오 년 연이율 일 퍼센트의 단일 채권을 다양하게 좀 운용을 할 수 있도록 그 주택도시기금법을 이십사 년 구월에 했습니다. 작년에. 근데도 지금도 보면 개정 이후에도 오 년물의 연, 연이율 일 퍼센트만 계속 발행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이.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제 며칠 전, 얼마 전에 이제 대통령께서도 분양가 상한제, 뭐 이제 사실은 로또 분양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저희가 조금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이것도 자료로 저희가 그 국토부에 내겠습니다. 음, 보니까 최근에 지난 오 년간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 인근 지역 시세 대비 백 퍼센트 이하로 분양된 주택 스물두 곳에 아, 채권 입찰제를 지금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로 했을 때 이거 추가로 우리가 그 환수할 수 있는 그 규모가 일 점 오조 원 정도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재 국민주택 채권의 약 십 퍼센트에 달하니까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애초에 그 오 퍼센트, 그러니까 만기 오 년에 연이율 일 퍼센트짜리를 다양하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 자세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네.
그리고 분상제 지역에서 구십 퍼센트짜리를 백 퍼센트 이하, 백 퍼센트 미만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제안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이 부분은 아, 서면으로 다시 제안드리겠습니다.